둘, 스탑. 둘, 반대쪽도 해볼까? <laughs> 왼쪽만 좋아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 전신 짧게 들어갈게요. 완전 정면 느낌으로 이렇게 가보자. 살짝 입술 힘 한번 빼볼까? 여기 아래 뭐 묻었는데? 묻은 건지 아니면은 아, 오케이. 앞으로 좀만 더 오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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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스탑. 클로즈업 위주로 갈 거지 지금 이거는. 이렇게 할 건 케이크를 최대한 본인한테 붙여서 한쪽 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던지 그렇게. 오케이. 또 슬쩍 잡던지 뭐 그렇게 하는 게 나아. 왼쪽 손으로 해야 될 것 같아. 조명 때문에. 앙 보세요. <laughs> 오케이? 충분히 나온 것 같은데?
밝힌데.
일부러 어둡게 나와줘. 원래 밝히려고 했었는데 약간 어둡게 나왔으면 좋겠다고 컨셉 시안에 잡아놔서. 클로즈업 위주. 혹시 수정할 거 있으세요? 없죠? 그 자세 좋다. 반대쪽. 있다. 응. 완전 고개만 똑바로. 키가 커. 왼쪽 한 발. <laughs> 좀만 더, 좀만 더. 오케이. 응. 오케이.